정말 안타깝게도 지금 공실 문제가 더 심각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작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안녕하세요, 인싸맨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신림역입니다. 그런데 오피스텔이나 고시원들이 많은 이면도로에 있는 골목길이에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이 창업 아이템은 특이합니다. 요즘에 공실이 정말 심각하잖아요. 이걸 가지고 10년 전부터 짐 보관소로 사업 모델을 운영해온 곳, 바로 아이엠박스입니다. 지하 1층에 매장이 있는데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셀프 스토리지 아이엠박스 운영하고 있는 남성훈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매장 좀 한번 소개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한번 잠깐 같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와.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이건 뭐죠?
예.
XX.
여기가 XX large 사이즈.
아, 그럼 110 옷을 입는 분들만 짐을 맡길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아,
<laughs> 여기는 큰 사이즈고, 여기는 주로 이렇게 commerce를 운영하는 뭐 이렇게 큰 물품을 맡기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그 다음에 그럼 이 앞쪽은 좀 큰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라지.
네네. 아, 네네네. 라지.
예, 사람들이 좀 많이 이용하는 라지 사이즈.
아, 라지 사이즈를 제일 많이 이용하시나요?
예, 라지, 미디움 사이즈 많이 이용하고, 저희가 최대한 이 해당 공간에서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도를 잘 짰습니다.
오. 고객분들이 여기다 짐을 보관하시는 거잖아요.
예, 짐을 보관하는 겁니다. 예.
근데 하루 이틀 보관할 짐을 여기다 맡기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예, 보통 이용하시는 고객은 한 달만 맡기시는 분은 거의 없고, 거의 뭐 1년, 2년, 장기적으로 연 단위로 맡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네. 1년이요. 장기적으로. 안에 공간이 궁금한데 혹시 비어있는 곳 있으면 한번 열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보실까요?
엑스라지.
엑스라지, 예.
이야.
예, 이 정도 크기면 거의 정말, 정말 엄청나게 많은 짐이 들어가고, 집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품이라든가 이렇게 보관의 필요성 있는 거를 여기에 맡기는, 예.
네네. 그러니까요. 여기다 갖다 놓고,
그리고 이제 언제든지 24시간 365일 오셔서 자유롭게 짐을 찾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짐을 빼가고 다시 채워넣고 하는 건 자유인 거고, 예를 들어서 이 방에다가 10kg 정도의 짐을 갖다 놨는데 1kg 더 갖다 놓아도 <laughs> 비용 그런 게 없이 이 룸 전체 하나의 비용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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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아, 예, 좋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계속 이렇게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공간은 24시간 지금 CCTV를 철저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오, 네네.
그 다음에 CCTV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보험도 2중, 3중으로 가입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화재 센서 감지기도 있고, 그 다음에 출입기도 다 관리가 되어 있는, 예, 무인 창고입니다.
네네. 야, 네. 완전 무인화되어 있네요. 근데 만약에 좀 날씨가 막 요즘같이 뭐 장마철이고 찝찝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예,
막 습기가 막 찰 것 같고 그런 날씨.
예.
그럴 때는 또 어떻게 하죠?
예, 원격으로 제습기를 관리해서 철저하게 제습을 잡고 있습니다.
아,
그 본사 센터에서 그 전 지점의 그 온습도라든가 이렇게 현황을 다 볼 수 있거든요.
네네네.
최적의 온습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야, 여기가 지금 몇 평이죠, 대표님?
지금 여기가 대략 30평짜리 공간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와, 근데 지금 28번까지 있는 거예요?
예, 거의 이제 복도, 공용 공간까지 해서 한 평당 거의 한 개, 한 개의 공간이 보관 장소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고객께서 맡기시면 안 되는 물품, 유의사항, <laughs> 뭐 식물, 동식물, 현금 안 됩니다.
야, 네네. 와, 이건 뭐죠? 네네. 아, 어, 네네네.
화기제품, 약품 안 됩니다. 특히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장비, 뭐 레저용품, 뭐 골프백이라든가 실제로 뭐 레고 같은 걸 맡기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만화책 같은 걸 맡기신 분들도 있고, 집에 놔두기 좀 애매하거나 또는 집에 놔두면 욕 먹을 수 있는 어떤 자기만의 소장품 같은 그런 물품을 맡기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아, 아, 네네네. 네네. 아, 좋습니다.
지금 여기 저희가 오픈한 지가 거의 한 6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데 70% 찾고 매출도 아주 잘 나오고 오랜 기간 이제 어느 정도 공실로 있던 곳에서 정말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을 지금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오, 네네.
예.
아이엠박스잖아요. 뜻이 궁금합니다.
예. 처음에 공간 단위로 생각하다가 이제 공간 짐을 맡기는 거니까.
네. 네네네.
그래서 박스 개념을 생각을 하다가 정말 우연찮게 아이엠박스.
오,
막 엄청 막 정확한 뜻이 있는 건 아니지만 공간, 보관을 한다는 의미에서 사용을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름 되게 네이밍 잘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
예.
이 매장을 대표님 덕분에 잘 이렇게 둘러봤는데 간단하게 어떤 비즈니스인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정확하게는 셀프 스토리지라는 상업용 부동산의 한 섹터고, 보관 공간이 필요한 분들에게 보관 공간을 제공하는 부동산 임대업입니다.
셀프 스토리지. 네네네. 네네.
정확하게는 아이엠박스가 9년 됐습니다.
네네.
예.
아니, 그러면 9년 전에 이런 스토리지에 대한 니즈가 거의 없지 않았을까요?
그때 2015년, 16년 이럴 때 셀프 스토리지란 업체들이 이제 하나 둘씩 그때 많이 생겨났어요.
아, 그때.
예. 그때 최근 2, 3년 사이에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시장이 계속 성장하는 이유가 뭐죠?
결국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큰 건 이제 먼저 수요 측면.
네네.
수요 측면에서는 2, 3년 사이에 주거 비용이 엄청 폭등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전세 사는 사람들이 다 월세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임대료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더 넓은 데로 이사를 가기보다는 짐을 맡기고 보다 쾌적하게 지내려는 분들이 수요가 정말 늘어났고, 또 공급적인 측면에서는 이것도 결국 이 부동산 경기랑 결국 맞물리는 게 최근에 공급이 너무 많이 됐잖아요.
맞아요. 네. 네. 아, 네네네.
상업용 부동산 공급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지금 공실 문제가 너무 심각하잖아요.
아, 심각하죠. 진짜로. 네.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 투자자, 건물주 분들이 가장 마지막에 찾는 게 결국 셀프 스토리지입니다.
야.
그러다 보니까 이 수요와 공급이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게 맞물리면서 지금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아이엠박스의 창업을 문의하시는 주요 고객분들은 이제 임대주분들이실 것 같은데, 그 중에도 그 임대주분들이 약간 특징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첫 번째로는 오랜 기간 공실로 고민하시는 임대인, 투자자, 건물주 분이고, 두 번째로는 자신의 자산의 가치를 높이고 싶은 투자자들이나 건물주분들.
네네네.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건물을 가지고 계시는데 다 임차가 나갔어요.
네.
근데 임차가 제일 안 나가는 데가 지하, 아니면 상부층에 햇빛 안 들어오는 곳.
네.
이런 데는 거의 악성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네.
임대가 잘 안 나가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 건물주분께서도 비어있는 공간을 이렇게 셀프 스토리지라든가 창고로 채워서 더 높은 임대를 받은 다음에 더 높은 가치로 부동산을 매각을 하고 싶어 하는 이런 분들이 창업 문의를 많이 하고, 최근에는 저희가 이렇게 지점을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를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 네. 아. 제가 이제 사전 미팅하고 또 공부하려고 이제 홈페이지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직원분들이 부동산 쪽 약간 뭐 전공하신 분들, 뭐 또 전문가분들, 이게 다 진짜 팩트인가요?
예. 예. 아, 예. 맞아요. 예. 저희 회사는 철저하게 상업용 부동산을 위한 회사고, 앞으로는 종합 부동산 회사로 나아갈 거고, 저희 회사의 구성원 대부분 많은 분들이 건대 부동산학과 출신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건대 부동산학과가 국내 부동산 시장을 꽉 잡고 있거든요.
거의 뭐, 예, 와. 매장을 이용하시는 소비자분들도 저는 조금 다양할 것 같은데 주요 고객층이 어떻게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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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지금 신림 2호점이 와 있잖아요. 저희가 신림점에 대한 고객 데이터가 있어요. 신림 2호점의 고객분들은 연령대가 20살에서부터 35살까지 제일 많고, 그 중에서 더 많은 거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이 거의 대부분이고, 이런 분들이 짐을 맡기는 가장 큰 이유가 이사 날짜가 맞지 않아서가 1위고, 두 번째가 개인 보관 공간이 필요해서고, 세 번째가 집이 좁아서.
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보면 1인 가구들이 이사를 되게 자주 다녀요.
예.
이사할 때 이게 생각보다 되게 까다로워요.
아,
그럴 때 와서 이제 맡겼더니 이게 한번 맡기다 보니까 너무 편해서 계속 이게 뭐 연 단위로 맡기시고, 계속 이제 한번 이 생활이 패턴이 고착화 되니까 하나의 주거 문화로 자리 잡히는 셀프 스토리지가 지금 이렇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편한 거야. 예. 아, 와.
젊은 어린 분들은 조금 가격에 부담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부담스러울 수 있죠.
예.
네.
근데 저희 아이엠박스는 쉐어 기능이 있어가지고 하나의 공간에서 최대 4명까지 같이 짐을 보관할 수 있어서, 만약에 제가 친구랑 같이 살고 있는데 제가 결제해서 친구한테 같이 쓰자 해서 카카오톡으로 링크를 보내주면 같이 쓸 수가 있어요.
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영상을 보시는 또 우리 임대주님 분들께서 아, 그러면은 저기 1인 가구 많은 데서만 잘 되는 거 아니야?
예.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예.
1인 가구 분들이 많은 쪽에만 있는 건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오,
저희가 지금 대략 한 130개 정도의 그 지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게 거의 명확한 게 주거지의 주거 형태에 따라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신림 같은 경우는 1인 가구가 압도적으로 많지만 수원 같은 경우는 가정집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어떤 거죠? 네네.
수원은 젊은 신혼부부라든가 아니면 어린 아이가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도 넓게 집을 사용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수원 지점 같은 경우는 나이대가 제일 많은 게 30대 후반부터 40대 초반 분들이 제일 많고, 사람 심리상 집이 아닌 외부 공간에 자기만의 공간이 있다는 게 되게 큰 메리트가 있거든요.
오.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특히 요즘 뭐 아시겠지만 commerce, 그러니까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뭐 유튜브로 물품을 판매하는 사람 정말 많아요.
네네네.
이런 분들은 무조건 개인 창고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아니, 그러면 임대주분들이 만약에 아이엠박스 계약을 하셨어요. 그럼 이제 공사는 당연히 이제 본사에서 주도적으로 하시는데 그 이후에는 임대주분들이 중간중간 오셔서 청소도 하시고 막 뭐 중간중간 오셔서 점검도 하시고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예. 셀프 스토리지 무인 창고를 저는 이제 무인 창업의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 호호호.
임대인분들, 투자자분들이 제안서를 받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만약에 계약을 하시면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공사부터 이제 지점 운영, 가격 관리, 심지어 청소, 그 다음에 문제 발생했을 때 문제 처리, 고객 응대 모든 걸 다 저희가 합니다. 임대인분들은 단순히 매달 내가 받는 정산 금액이 얼마인지를 관리자 페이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정산 금액이 잘 들어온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A to Z를 전부 다 본사에서.
예, 다음. 예. 이게 가능한 이유가 이제 저도 예전에 이 아이엠박스 창업하기 전에 그 앱 개발 회사를 운영했거든요.
네네. 네네.
예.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기술을 잘 알아요.
야.
<laughs> IoT 기술을 잘 알아가지고 여기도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엔 되게 쉽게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정말 많은 기술과 정말 많은 어떤 노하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거의 130개 지점 뭐 한두 명이 다 관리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건대 부동산학과에 또 IT까지 결합되니까 이게 한 칸짜리 이게 규모가 훨씬 적은 걸 갖고 있다.
예, 예. 예.
그럼 창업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가 최소 평수는 전용 20평부터 가능한데, 근데 전용 20평은 처음에 시설비가 조금 더 높게 나올 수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이게 규모가 작으면 그냥 일반적으로 공사 단가가 올라가는 그 개념인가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작으면 뭐 인건비라든가 이런 건 또 낮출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초기에 발생할 수 있는 시설비가 조금 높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20평 이상이 되면 안정적으로 오랜 기간 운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네네. 아, 그러면 또 이게 지금은 이 셀프 스토리지에 대한 인식이나 이게 시장이 커지면서 여러 브랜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그런 브랜드들 대비 아이엠박스만의 차별화 요소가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걸 좀 아시면 좀 비교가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정확하게는 지금 이 국내 셀프 스토리지 업계가 이제 양강 체제로 가고 있어요.
오.
예, 저희랑 이제 다른 업체가 있는데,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 아이엠박스는 철저하게 상생, 철저하게 상생이고 서로 좋은, 그러니까 윈윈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고 있어요.
네네네. 아.
가장 노력을 많이 드리고 있는 거는 결국 수익률이거든요.
네네. 아, 그럼요. 아.
임대인 분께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그쵸, 그쵸. 오.
그래도 저희 아이엠박스 좋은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 시설 같은 경우도 이제 최적화된 걸 찾았어요. 다른 업체에 비해서 저희 시설비가 엄청 저렴합니다.
야, 저는 요것도 되게 포인트라고 들었거든요.
예.
이게 벽까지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는 그런 인테리어 기준이 있는데, 그런 데에서 이제 투자 단가를 낮추고, 어떻게 보면 환기도 잘 되고, 이제 그런 포인트도 노하우로 가지고 계시다 들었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무료 배송을 하고 있어요.
네네. 아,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유일하게 저희만 하고 있는데, 이게 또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아이엠박스 케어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한 달에 29,900원을 내면 저희가 월 1회 무료 배송을 해드려요.
아, 네네. 네네. 그냥 직접 가서 짐을 받아서 여기다 넣어놓고 잘 넣었다 뭐 알람까지 해드리나요?
가서 받아서 넣어드리고, 예. 예. 결국 그 수익도 임대인이 가져갑니다.
아니, 본사에서 기사분이 가셔서 이렇게 하는데 왜 그렇게까지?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예를 들어 임대료가 12만 원이라고 하면 케어 서비스를 약 3만 원이라고 하면 15만 원이 되잖아요.
네네네. 5만 원. 네네네.
그럼 결국 그 수익을 임대인하고 저희가 수익 쉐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걸 따로 받는 게 아니라 고정 서비스 안에 넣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저희는 어떻게 하면 임대인이 더 많이 수익을 가져갈까 고민을 많이 하고, 결국 임대인이 잘 돼야지 저희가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입장에서도 이 배송 서비스가 생각보다 엄청 어렵고 엄청, 엄청 비싸거든요.
아, 어, 네. 오. 아니, 그 최저 보장 임대료 상생제도도 시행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익금이라 그러나요?
예. 예. 예.
산출 기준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까 양강 말씀하셨던 그 미팅 때 들으니까 이건 완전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예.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저희는 철저하게 수익률 위주로 모든 사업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 지점을 보면 대부분 좀 경기도권에 지금 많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지하라든가 이런 데 많이 있는데, 저희는 좀 약간 임대료가 좀 저렴한 데 위주로 많이 가요.
네네네.
너무 임대료가 높으면 임대인 분한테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오우. 아, 떨어진다.
여기 수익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네네네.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라고 이제 여쭤보면, 나는 건물의 자산 가치를 높이는 게 메인 목적이다라고 하면 진행이 되고, 수익률적으로 조금 떨어진다라고 하면 안 하신 분들도 있고, 저희가 이렇게 가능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는 계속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을 올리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야,
근데 이렇게 이 셀프 스토리지 업종에서 저희만 그렇게 높은 수익을 낸 업체가 아무데도 없고, 저희가 아직 투자를 한 푼도 받지 않았고, 제가 이제 지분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연락이 정말 많이 와요.
야, 오, 야,
정말 큰 세계적인 운용사에서도 투자하고 싶다고 올라오고 연락 오고, VC, 뭐 자산운용사 뭐 등등에서도 정말 많이 투자하고 싶다고 연락이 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막 이렇게 투자를 받기보다는 조금 더 규모의 경제를 올리고 조금 더 상생한 모델을 만든 다음에 그때 정말 크게 투자를 받아서 궁극적으로 또 임대인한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수익이 갈까를 고민하는 게 저희 역할 같습니다. 예.
와.
근데 여기가 오픈 6개월 됐거든요. 근데 여기가 오픈하고 3개월째부터 60평에서 지금 600만 원 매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아직 다 채워진 게 아닙니다. 참고로. 다 채워진 게 아니고 지금 만약에 한 70% 정도 채워진 것 같은데 이게 거의 8, 90%까지 다 채워지면 거의 한 7, 8, 8, 900 정도 매출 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임대료 얼마 정도 할까요?
임대료가 저는 궁금하거든요. 근데 지하 1층이니까 이게.
그러니까 60평에 예를 들어 평당 4만 원이라고 해도 240이고 4만 원까지 좀 힘들면 한 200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거의 뭐 지금 3배, 4배에 가까운 매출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이렇게 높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이자 약간의 임대인 리스크는 처음에 시설비를 임대인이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한, 아니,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임대, 그 공사까지 다 해주시, 그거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처음에 임대인이 시설비를 투자해야 된다는 약간의 리스크를 감당하면 이만큼 높은 임대료를 올릴 수 있다.
아, 근데 저는 거기선 투자 개념이라고 이걸 비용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결국은 이제 value를 높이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열려 계시는 임대주분들이 더 이 영상을 보시면 확 와닿으시는 게 있을 것 같고, 근데 이게 실제로 내가 어느 평수에 매장을 갖고 있는데 얼마 정도의 창업 비용이 나오지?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문의를 통해서 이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예. 예. 저희가 기본 계약은 5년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제가 상권 보장을 정확하게 하진 않지만 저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점유율. 셀프 스토리지 업 자체가 한 번 점유율이 올라가면 거의 안 내려가요.
혹시 그러면 서울 수도권 중심으로 아까 전에 그 사업을 전개하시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지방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임대주분들이 아이씨 우리는 안 돼, 뭐 아예 시당초 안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지역에 대한 어떤 제약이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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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국적으로 다 오픈하고 있어요, 저희가.
아,
근데 지금 지방도 잘 됩니다. 최근에 저희가 이제 울산 같은 열었는데도 저 엄청 빨리 다 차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오픈을 하고 있고, 지금 저희가 청주도 있고 울산도 있고 전라 경상권에 있고 해가지고 정말 많이 오픈을 하고 있는데, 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가 원주 지역에 있는 데는 대략 100평 정도로 알고 있는데, 예, 그 50평은 스터디 카페고 50평은 셀프 스토리지고,
네네. 와, 대규모네요. 네. 어떤 상권이죠, 거기는?
거기가 아마 대학가 앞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다른 데는 반은 탁구장이고 반은 셀프 스토리지고.
아, 그런 조합형 모델도.
예.
서울 수도권에서 유행이 돼도 지방은 약간 시간이 걸리는 그런 뭐 외식 같은 경우는 그런 트렌드가 있을 수 있는데, 좀 지방도 마찬가지로 상대적으로 스토리지에 대한 이해가 소비자 관점에서도 높다.
예. 예. 예.
이렇게 약간 데이터를 통해서 그럼 볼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지방이 더 활성화될 수 있는 방안 중에 하나는 이 수도권은 철저하게 도심 위주로 발전하고 있는데, 그 지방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아웃도어 형태, 컨테이너 박스 형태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요.
네네. 네.
공실로 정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우리 임대인분들이 많거든요. 좀 우리 대표님께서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지금 공실 문제가 더 심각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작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공실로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안정적인 수익을 최대한 빨리 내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 그 중에 하나가 셀프 스토리지라는 걸 한번 염두에 두시고 검토해 보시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사실 상황이 매우 안 좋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방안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